어, 그러면 그 우리 조합원들이 이거를 구매를 할 때 있잖아요. 어떤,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구매 신청을 하고 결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도도랩에서는 주문서를 받게 됩니다. 주문서라는 거는 일단은 선택 기종, 그 다음에 조합원 코드, 그 다음에 이름, 주소, 핸드폰 번호를 인터넷 양식으로 맞춰서 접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사이트는 도도랩에서 지정한 사이트를 별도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저희가 주문서를 받게 되면 주문서를 가지고 이제 실제로 노트북 총판 업체에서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 이유는 도도랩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수수료가 발생이 되고, 그렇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도도랩에서 마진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없애기 위해서 실제로 결제는 총판에서 하게 됩니다. 그럼 총판에서 전화가 오시면 그때 카드 번호 유효기간을 말씀해 주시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삼성 노트북 구입은 조건이 삼성 카드 통해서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유는 삼성카드로만 결제를 해야 무이자 삼 개월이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전화로 결제를 받는 겁니다.
예, 다른 엘지나 레노, 레노바?
레노버.
레노버 여기는 그냥, 어, 삼성카드 아니어도 결제가 가능하나요?
네네. 네, 거기는 이제 타사는 그렇게 해도 결제가 가능은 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도착할 때까지 한 이제 주문을 하잖아요. 결제하잖아요. 그때부터 어느 정도 시기 있으면 도착하고 왜 그렇게 시간이 지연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비투비 구매로서 실제로 주문을 저희가 시중에 있는 물건을 사다가 공급해 드리는 게 아닙니다. 별도로 주문을 해서 실제로 주문을 하면 약 육 주가 걸리고요. 육 주 뒤에 제품이 지점으로만 삼성전자, 아니, 삼성화재 지점으로만 배송이 됩니다.
예. 지점을 배송하는 쪽으로 원칙으로 지금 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점으로.
혹시 부득이한 경우에 혹시 집이나 뭐 이렇게도 가능할 수 있을까요?
네. 부득이한 경우에만 말씀을 별도로 해주시면, 네, 그렇게, 네, 조합원들 편하게 이렇게 해야죠.
좀 신경 써 주실 거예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